음, 귀요미 몰랑이 만들기 이 편입니다. 자, 오늘, 오늘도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. 어, 아까 많았던 밀가루들이 벌써 시간이, 시간이 대박인걸요? 지구봉. 나중에 끝나서 시간이 남으면은 지구본, 아니, 별, 별자리가 비춰져 있거든요? 그걸 보여드릴 거예요. 와다다다. 와다다다다. 뭐 막.
다 됐다.
응. 와우, 다 됐대요. 자, 이렇게 다 되면은, 아, 이렇게 위에를 이렇게 밀가루, 이렇게, 여기 꼬다리 부분 밀가루가 없게 이렇게 털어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그, 곰표 밀가루인데 곰이 두 개밖에 없어. 세, 네 개인가? 아무튼 묶는 중. 아빠처럼 이렇게 묶어서 열심히 열심히 묶는 중. 짜고라탄 이렇게 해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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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손은 카메라 들고 있어서 아, 손을 바꿔야겠어, 아빠. 내가 아빠 안 보여. 여긴가? 아, 카메라로 보고 있어서 안 잘려! 고무라서 그런가? 어, 잘린다, 잘린다, 잘린다. 오케이. 자, 이렇게 된 것은 <clears throat> 밖에 밀가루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두고 업! 여기 이렇게 이렇게. 오! 이때 물이 살짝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. 살짝 들어가는 건요. 많이 들어가면은 밀가루가 반죽이 돼가지고 안에서 굳으면 이게 안 물캉거려요. 물캉물캉. 자, 그리고 짠! 문대기 문대기 물 말리는 중. 자기가 원하는 얼굴을 그려주세요. 그 전에 얼굴을 망하면은 다 망하니까 무슨 얼굴을 그릴지 해주세요. 어, 저는 화난 얼굴을 그릴까요?
두둥. 아빠, 플리즈. 이거 하얀색 이거 보이게 카메라 좀 들고 있을래?
음.
아, 드디어 두 손.
어딨어?
어, 뭐 하는 거야? 자, 이제 보이지? 자, 그러면은 이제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. 조심조심. 으악, 망했다. 나는 신의 손! 괜찮다.
동영상을 하는.
아빠가 찍으면서 내 얼굴에 때렸어. 이렇게 이것도 그려주세요. 아, 이런 거 그려주시면 좋아요. 자, 이렇게 앵그리. 자, 그럼 화, 화난 기분, 놀란 기분, 해피한 기분, 그리고 어디냐? 아, 여기 있다. 그냥 그런 기분. <laughs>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이바와 함께 몰랑이를 만들어봤네요. 오늘 영상은 어떠셨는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지금까지 이바였습니다.